나 지금 가는 중이야. I'm going 말고 원어민들이 정말 자주 쓰는 표현 뭘까요? 안녕하세요, 설비입니다. 나 어디에 가는 중이야 할 때는 가다 라는 말 때문에 go만 떠올리시죠? 그런데 원어민들이 정말 자주 쓰는 표현 I'm on my way가 있어요. 그런데 여기서 어디로 가는 중이라고 하려면 to만 추가하시면 돼요. 그럼 저랑 같이 예문으로 좀 더 볼까요?
아, 설비, 너 왜 안 와? 아, 좀 빨리 와.
음, 기다려. I'm on my way. I'm on my way. 저 지금 출근하는 중이에요. I'm on my way to work. I'm on my way to work. 나 학교 가는 중이야. I'm on my way to school. I'm on my way to school. 오늘의 표현 on my way to 너무 쉽죠? 여러분들도 나 어디로 가는 중이야, 나 어디로 가는 길이야 라고 할 때는 이 표현을 잊지 말고 활용해 보세요. 제가 다음 주에 또 여행을 가는데 친구가 너 또 가냐? 하는 거예요. 그래서 한마디 했어요. I deserve it. 안녕하세요, 설비입니다. 좀 전에 제가 뭐라고 했을까요? I deserve it. I deserve it. I deserve it. 나 그럴 자격 있잖아 라는 뜻이에요. 그럼 예문으로 조금 더 볼까요? 제가 쇼핑을 가려고 하는데 친구가 또 쇼핑 가냐 하는 거예요. 왜? 저 열심히 일했어요. So I deserve it. I deserve it. 저 오늘은 마치고 치맥 먹을 거예요. 그동안 운동 열심히 했거든요. So I deserve it. I deserve it. I deserve it. I deserve it. Right? 오늘의 표현 I deserve it. 나 그럴 자격 있잖아. 잘 기억하시고 여러분들도 오늘 밤 치맥 어때요? Because you deserve it. 야, 고마해라 라는 말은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? 안녕하세요, 설비입니다. 야, 그만 좀 해. 고마해라 라는 말은 영어로 That's enough. That's enough 라고 해요. 어떨 때 쓸 수 있는지 좀 더 볼게요. 친구가 옆에서 하루 종일 투덜거릴 때 Hey, that's enough. That's enough. 누군가가 계속해서 놀릴 때도 정말 짜증나죠? 한마디 해보세요. That's enough. That's enough. 그런데 꼭 이런 상황에서만 쓰이는 건 아니에요. 누군가가 너무 무안할 정도로 칭찬을 하는 거예요. 그럴 때도 That's enough. That's enough. I know, I know, that's enough. 오늘의 표현 That's enough. 그만해라. 이만하면 됐어. 이 표현 잊지 말고 여러분들도 잘 활용해 보세요. 그럼 전 다음 시간에 다른